안녕하세요.
경만 에티비의 입니다.
경만응애티비의 경만. 자, 오늘은 미꾸라지 튀김을 할머니께서 해주셨는데요.
음.
은혜씨, 은혜씨가 저 어제 잡아온 그거 미꾸라지.
<laughs>
어제 영상에도 올렸지만 미꾸라지 두 마리가 안타깝게, 네, 어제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미꾸라지 두 마리가 안타깝게 죽었어.
어제 영상 보셨나요?
아래쪽.
응.
그래가지고 이제 남은 생존자들을 저희가 먹고 있거든요. 아, 근데 맛이 아주 좋아요. 에이에스엠알 해주세요. 에이에스엠알. 아, 바사삭 바사삭 소리가 좋네요.
응. 네?
할머니께서 다음엔 더 맛있게 해주신다 해요. 자, 오늘은 처음이에요.
처음이라 너무 찍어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했잖아.
아, 네네. 너무 그 튀겼나봐요. 스테이크 소금을 넣으니까 더 맛있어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응.
자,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 안녕.
그러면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뿅.